네, 이쪽으로 잠깐 좀 모시겠습니다.
네네.
예.
네.
야, 그 짬뽕이 이게 갈비 짬뽕이죠?
네네.
좀 예.
못 들어봤는데?
거의 신메뉴 아닙니까?
소갈비 짬뽕 한 지 한 7년 정도 됐습니다.
7년이요? 오, 꽤 됐네요, 그래도.
소갈비 짬뽕은 저희가 LA 갈비를 사용하고요.
LA 갈비.
네네. 짬뽕하고 볶아서 이제 마지막에 끓일 때 이제 갈비를 넣어서 그렇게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소갈비 짬뽕 6개.
네네.
출발하세요.
네.
이거 갈비짬뽕 너무 한번 먹어보고 싶어. 너무 궁금해.
온다, 온다, 온다.
우와.
우와, 장난 아니야.
비주얼 장난 아니야.
와, 이거 다 찍어야 돼.
와. 아니,
갈비가 통으로 그냥, 와.
홍합도 들어가네.
히밥님은 2개.
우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국물 한번 맛을 봅시다.
야, 고기가, 우와, 형, 고기가 그냥 찢어져. 와.
아, 국물이 너무 좋은데? 짬뽕 이 국물이 너무 맛있다.
막 국물 맛보세요.
국물이 진하고 칼칼하고 불맛도 나네.
와, 진짜 진하다.
어, 불맛도 나요?
응. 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우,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고기 베이스라 확실히 그 진득한 그게 있어요. 육수가.
그게 훨씬 맛있어요.
네, 진합니다. 진한 느낌이 옵니다. 딱 목 넘길 때.
우와.
와.
와. 아, 진짜 이거 해장국이다.
와.
어우, 칼칼해.
아우, 맛있다.
어, 좋다.
와, 진짜 칼칼하다.
와.
아우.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
와. 그리고 육수가
여기 초대박 맛집인데?
평상시에 먹던 중국집 짬뽕 육수가 아니에요.
그래.
국물이 그죠?
고기 국물이기 때문에 더 좀 감칠맛이 더 있어요.
이거 느끼하지가 않아요, 국물이.
진짜 그냥 짬뽕 국물 같지가 않네.
네. 진국 짬뽕.
와, 고기. 와. LA 갈비 진짜 두꺼워요.
쏙 빠져?
속 빠져.
아니 고기가 이게 얘가 흐물흐물해.
아, 이게 LA 갈비라서 뼈가 있구나.
엄청 쏙 빠져요 그냥.
쏙 빠져?
응.
이거 뭐야, 와.
와, 대박이다. 아, 오늘 끝장났다.
갈비도 많이 들어있네.
고기 진짜 부드러워요.
와, 고기 진짜 그 손질의 정성이 너무 느껴집니다.
고기가 하나도 안 질겨. 연해 연해.
양념, 고기랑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부드럽죠?
진짜 LA 갈비 먹는 그 맛인데 맛있네요. 고기가 양념이 잘 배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아, 고기가 진짜 양념 잘 뱄다.
진짜 녹아요.
네. 이게 LA 갈비가 생각보다 지금 두꺼운데도 부드러워요.
사르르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와.
고기 너무 부드러워.
양념 잘 배있니?
네, 완전 초특급으로요.
먹어보자. 맛있겠다. 아, 맛있네.
아우, 야.
맛있어.
면에 육수가 잘 뱄는데?
맞아요. 아우, 야.
이게 딱 보면 알거든요. 면에 육수가 뱄는지 안 뱄는지.
그치.
이건 진짜.
그게 중요하지. 육수가 뱄느냐 안 뱄느냐.
여기.
와. 오, 이제 흡입하다, 흡입.
아우.
대박이야.
와.
야, 우리 타오러 가면 되겠다.
와, 진짜 쫄깃했다. 아, 진짜 쫄깃했다? 쫄깃하다. 와. 와, 대박이다.
면도 먹어야지.
이거 타올에 차려주면 좋겠다.
면 식감이 좀 다른데? 면 먹어봐봐. 면 식감이 달라.
자가제면.
예?
자가제면 직접 만드는.
그러니까 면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짬뽕 면이 아니고 되게 맛있어. 아, 난 짬뽕이 맛있으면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맞습니다.
완전 초대박, 초대박, 초대박.
아우, 너무 맛있어. 육수, 면에 그 간이 싹 뱄어. 그래서 더 맛있어.
따로 놀더라.
아, 진짜 맛있다.
와, 나 여기 다 날 것 같아.
맛있다. 야, 짬뽕이 이런 또 신개념 짬뽕이 있네.
와. 면 진짜 부드럽다, 와.
아니 국물, 면, 고기 삼박자가 완전 제대로예요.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건 금상첨화입니다.
잘 어울리게 했네요. 잘 어울리게 했어요.
와.
와, 이거 먹을 게 너무 많아, 여러 가지가 종류별로.
와, 이제 끝난다, 끝난다. <laughs> 잘 먹는다, 이제.
지금 히밥이 짬뽕 우리보다 더 많이 먹었을 거야.
그렇지.
맞아요.
근데 저렇게 먹는 거 보면 진짜 대박인 거지.
진짜 인정. 좀 머리 좀 묶어요.
와, 아, 국물이 너무 맛있다.
와. 약간 진짜 짬뽕면 먹는 거 같다, 짬뽕.
이거 짬뽕인데요? <laughs> 진짜 짬뽕다운 짬뽕.
와, 진짜 짬뽕이다, 짬뽕.
아, 국물 너무 좋은데? 국물 너무 좋아. 아우.
보약이야, 보약.
진짜 몸보신 되는 느낌이에요.
와.
아우.
최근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야, 이거 못 잊을 것 같은데? 큰일 났는데? 야, 이 맛에 사는 맛이 나는 거야. 점점 살아갈수록 그렇게 맛있는 게 새로 나오잖아. 어쩌란 말이냐, 이렇게 맛있는 거를.
기가 막힌데? 맛있다, 여기. 아.
약간 매콤한.
어쩌란 말이냐, 이렇게 맛있는 거를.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이거.
매운가 봐. 난 여기도 매워, 이만큼.
아우, 좋아.
면이 너무 통통하면 고기랑 같이 먹을 때 잘 섞이지 않거든? 면이 잘 뺐네, 면을.
면 진짜 잘 빼셨습니다.
아, 작품입니다, 작품.
면은 뭐 손반죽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포를 다 빼서 한 2시간 정도 숙성을 시키고, 그다음에 하루 정도를 저온 창고에다가 또 한 번 숙성을 시킵니다. 그러면 뭐 쫄깃쫄깃하고 수타면처럼 쫀득쫀득한 면이 나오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파기름을 빼서 이제 야채를 넣고 오래 볶아주면서 이제 불향을 낸 다음에 이제 조개류를 이제 넣어야 고기 육수와 이제 해물 향이 더 배가 되는 거거든요.
갈비는 이제 LA 갈비로 하고 있고요. 갈비를 한 30분 정도 삶은 다음에 다 같이 또 올려서 또 스팀으로 찌죠. 1시간 정도. 그런 다음에 양념을 넣고 이제 또 1시간 또 삶습니다. 짬뽕을 볶을 때 같이 넣어서 끓여서 마지막에 갈비를 얹어서 손님한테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손이 엄청 가네.
와, 면이 진짜 찐이다 이거.
너무
야, 면은 끝났다 벌써.
나 끝났어, 없어.
먹을 게 많아서 좋다 이거. 아.
야, 희자야, 희자야.
와, 달리게? 땡기게?
어? 와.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와. 흡입.
아, 이거 맛있네. 맛있어, 이거.
맛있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와 진짜 너무 진짜 행복해.
진짜 맛있다. 저는 짬뽕 진짜 좋아해요. 짬밥, 짬밥.
짬밥.
짬뽕에 밥 마는 거?
어? 히밥 짬뽕.
아, 짬밥. 약간 든든하게 먹기에 좋은 것 같아. 든든하게.
이 하나에가 다 들어있는 느낌.
고기에 향이 좀 배있지?
네, 향도 좀 배있고.
맛있다, 맛있다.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